알고 있는 사실입니다. 그 다음, 예, 맞습니다.
알고 있는 게 아니라 들은 얘기냐고요. 그럼 150명도 들은 얘기입니까?
150명은 나중에 제가 그렇게 얘기했다는 걸 제가 들은 겁니다.
<laughs> 그거 <laughs> 그거 <laughs> 확인하겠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증인의 생각이나 해석 이런 걸 다 빼고 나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또는 나는 이렇게 받아들였습니다를 다 빼고 오로지 들은 얘기가 정확치 않으면 정확치 않다 그러고 정확하면 정확하다고 하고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아직 국회 내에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다.
맞습니다.
정확합니까?
예.
150명 얘기했습니까?
150명, 제가 그 말을 했다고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150명이라는 말 상황을 다시 인식했습니다.
아니 그러면 지금 기억에는 그 150명이 안 채워진 것 같다라고 들었다는 얘기입니까?
아닙니다. 의결 정족수가 아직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.
그러니까 제 말이 그러니까 다른 사람 얘기 다 사상하고 증인이 오로지 기억에 의해서만 말해라 이런 뜻입니다.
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렇게 하겠습니다.
자꾸 말이 이렇게 되니까 달라지는 거예요.
예.
그 다음에 그러니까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다라는 얘기는 했고 150명 얘기는 들은 기억이 없다.
맞습니다. 그럼 당시에는 그 12월 3일 당시에는 제가 경황이 없어서 그 부분 이후에 제가 말한 걸 제가 들었습니다.
당시에
확인했습니다.
다른 사람한테 들었다는 얘기지 증인의 기억에는 없다는 말이잖아요.
예. 예, 그때 당시에는 그렇습니다.
아니 지금도
지금은 제가 그때 당시에서 그 부분에 이제 제가
아니 알았다는 게 아니라 그 말을 들은 것이 생각이 난 거냐는 말이에요.
150명은 그렇습니다.
들었다고요?
아직 의결 정족수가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라는 건 정확하게 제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. 그 다음, 예, 맞습니다.
아니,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들은 얘기냐고요. 그럼 150명도 들은 얘기입니까?
150명은 나중에 제가 그렇게 얘기했다는 걸 제가 들은 겁니다.
<laughs> 그거를 아니 그 뜻이 다른 사람으로 또 들은 게 아니라 증인의 기억을 묻는 거예요. 기억. 여기서는 증인의 기억만 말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거.